네, 안녕하세요. 저는 동아마이스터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현대자동차 아산공장에 재직 중인 김지영이라고 합니다. 재직 기간은 지금 2년 7개월 정도 됐고요. 내년이 3년 차예요. 저는 아산 설비관리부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부서의 이름 그대로 자동차 생산 설비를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자동차 설비 고장이나 개선부터 자동차 설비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걸 담당하는 부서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는 갈 수 있는 회사들이 한정적으로 정해져 있는데요. 저는 그 중에서 이제 선택하다 보니까 제가 그나마 관심이 있는 자동차 회사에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자신할 수 있는 게 한 가지 있는데요. 제가 지금 99년 25살인데 제가 대한민국에 있는 25살 중에 상위 1%로 행복하다고 자신할 수 있어요. 이유가 있다면 보통의 대한민국 사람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교를 가고 특히 남자는 군대를 가잖아요. 그리고 군대 갔다 와서 25살이면 보통 학교에 있을 시기인데 저는 23살부터 회사를 다녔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돈도 벌어봤고 제가 모은 돈으로 자동차도 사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하면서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저의 적성이 뭔지도 학생 때보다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전자과를 졸업했고요. 전자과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전자회로, 전기전자 기초, 그리고 프로그래밍 이런 걸 배우고요. 사실 전자라고 하면 다들 생소하실 텐데 요즘 초등학생들도 코딩을 한다고 아두이노 같은 걸 해요. 아두이노가 뭐냐면 이제 핸드폰만한 보드인데요. 개발 보드예요. 거기에 코딩을 해서 원하는 출력값을 얻는 게 아두이노인데 그거의 심화 버전을 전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때 한창 전화기라고 전기전자, 화학, 기계 이렇게 유행을 하던 시기였어요. 그 중에서 사실 기계는 좀 몸을 많이 쓰는 것 같아가지고 전 전자 선택했습니다. 동아마이스터고등학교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대전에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지역에서도 대전역으로 기차를 타고 온 다음에 편하게 갈 수 있는 위치에 학교가 있어요. 그리고 학교가 제가 자신할 수 있는 게 또 한 개 있는데요. 전국에 있는 마이스터고 중에 저희 학교가 가장 크고 이쁠 거예요. 저희 학교가 원래 대학교 건물을 만들 목적으로 지어졌는데 고등학교로 중간에 바뀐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학교의 규모가 진짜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큽니다. 예, 저희 학교보다 큰 학교가 있다면 죄송하지만 저희 학교가 진짜 크고 아름답습니다. <laughs> 취업 준비는 회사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최근에 현대자동차 기술직 채용이 있었는데 뉴스에 나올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했잖아요. 근데 진짜 신기하게도 저희 학교 후배가 이번에 저희 부서 신입사원으로 들어와서 지금 교육을 받고 있어요. 저는 그 친구가 저희 회사에 들어올 수 있었던 이유가 회사에 항상 관심을 가지고 채용 공고를 보고 채용 조건에 맞춰가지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들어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지원하고자 하는 회사에 대한 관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준비할 때 제가 그 회사의 직원이 된 것처럼 상상을 되게 많이 하면서 준비를 하거든요. 근데 직접 경험해보지 못한 게 많다 보니까 간접적으로밖에 회사의 분위기를 느껴볼 수 없었어요. 그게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 면접 준비를 할 때 제가 그 회사의 직원이 됐다고 상상을 하고 하면 되게 기분도 좋고 애사심도 생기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같은데 회사에서 홍보 영상으로 올린 것도 있고 개개인이 자신의 회사를 말하는 영상들도 있어요. 그런 걸 많이 보다 보면 그 회사의 분위기나 느낌을 좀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보고 면접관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겠다 이렇게 상상하면서 준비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재밌기도 하고요. 고졸 취업의 장점은 안정적인 직장을 먼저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유는 안정적인 직장을 얻으면 제가 심리적으로 되게 안정적이어가지고 제가 진짜 원하는 게 뭐고 하고 싶은 게 뭔지 조금 더 대학교를 보통 성적을 맞춰서 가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취업하기 전에 생각해야 될 게 되게 많겠더라고요. 제가 대학교를 가보진 않았지만. 그래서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면 일단 취업이 확정이 되니까 안정적인 직장을 얻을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요즘 재직자 특별전형이라고 먼저 직장을 다니면서 대학교를 병행할 수 있는 제도가 많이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방법으로 진학을 할 수 있으니까 먼저 이렇게 취업을 확정시켜 놓고 나중에 진학을 진짜 원하는 학과로 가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후진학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경제적으로 안정이 돼 있다 보니까 본인이 월급 받은 걸로 대출을 받지 않고 진학을 할 수 있어요. 보통 대학교를 가다 보면 학자금 대출 받잖아요. 이제 먼저 취업을 해서 돈을 벌었다 보니까 학자금 대출에 대한 부담이 없고요. 본인이 직장 다니면서 일단 안정적인 직장이 있다 보니까 진짜 원하는 공부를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보통 대학교 갈 때 대학교 간판을 많이 보고 성적에 맞춰서 학교 이름만 맞으면 다른 학과도 성적에 맞춰서 많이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제 당장 대학교 진학이 목적이 아니고 천천히 갈 수 있는 거니까 본인이 원하는 학과를 천천히 준비해서 진짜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이스터 고등학교나 특성화고 같은 직업계 고등학교를 입학할 때 다들 목표를 하나씩은 가지고 입학을 하셨을 텐데요. 직업계고를 입학하면 본인이 노력하는 만큼 많은 경험을 할 수 있고 또 얻을 수 있는 것도 되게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그런 학교를 졸업했기 때문에 당당하게 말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직업계고에 와서 많은 경험을 하시고 본인이 목표했던 거 잊어버리지 말고 꼭 이루셨으면 좋겠어요.